안녕하세요. 가좌노인문화센터 발도로프반 자서전 쓰기 강사 송금라입니다. 어르신 여러분들 안녕하셨죠? 오늘은 14강 따로 똑같이 행복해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 가훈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타인의 행복을 위해 자기 삶을 희생해서는 안 됩니다. 탄탄하고 오래 지속되는 참된 사랑은 자기 자신의 행복과 타인의 행복을 동시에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함께 행복해야 합니다. 임마누엘 수녀, 나는 100살, 당신에게 할 말 있어요 중에서 본문입니다. 2013년 올해는 대가족으로 모여 산 지 햇수로 11년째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하지 않은가. 올해는 우리 가족 공동체의 지난 10년을 찬찬히 돌아보고 아들, 며느리, 딸, 사위, 손주들의 솔직한 이야기를 들어볼 계획이다. 그 결과에 따라 가족 공동체의 모습도 새롭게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을 것이다. 10년 전 초등학생이었던 손자가 대학생이 되었으니 시간이 꽤 흘렀다. 그동안 주위에서 가족 공동체가 별 문제 없이 유지되는 비결이 뭐냐는 질문을 종종 받곤 했다. 비결은 예띠의 집 헌장에 담겨 있다. 예띠의 집은 우리 가족 공동체의 이름이다. 히말라야에 사는 전설적인 설인 예띠의 이름에서 따왔다. 목숨을 걸고 산을 오르는 셰르파들은 예띠가 자신들을 지켜주는 수호신이라고 믿는다. 그래서 예띠라는 이름에는 셰르파를 지켜주는 것처럼 가족들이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다. 예띠의 집 헌장은 일종의 가훈이다. 가훈을 고리타분한 훈계조의 문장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이는 오해다. 과거 선조들의 가훈은 일상생활과 굉장히 밀접해 있었다. 맛있는 것만 골라 먹지 마라. 말 조심하라. 남의 보증을 서지 마라. 혼례 비용을 절약하라. 며느리를 고를 때는 권력보다 사위됨을 보라. 조상의 묘에 비석을 쓰지 마라 등 세부적인 행동 규칙으로 따르기 쉽게 되어 있다. 가족이라야 부모와 한두 명의 아이가 전부인데 굳이 가훈까지 필요하냐고 반문하는 이들도 있지만 모든 가족이 행복하기 위한 약속으로서 세심한 가훈은 오늘날 더더욱 필요하다. 예띠의 집 헌장이 만들어지기까지 몇 번의 난상 토론을 거쳤다. 집안의 모든 결정은 가장이나 연장자가 아니라 가족 모두의 논의를 거쳐 정해야 한다는 게 내 원칙이었다. 며느리, 사위, 어른 손자들까지 온 가족이 머리를 맞대고 각자 바라고 고민해온 것을 꺼내놓았다. 이 문장을 넣어야 된다, 빼야 된다 하면서 단어 하나하나에 정성을 들였다. 하나같이 일리가 있는 말이었기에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렇게 모두의 동의 끝에 만들어진 것이 예띠의 집 헌장이다. 첫째, 우리는 예띠의 집에서 서로 사랑하며 행복한 가정을 꾸밉니다. 둘째, 우리는 각 가정이 고유한 가치관과 종교관을 갖고 간섭 없이 살기를 원합니다. 서로 같음은 나누면서 즐기고 다름은 인정하고 존중합니다. 셋째, 우리는 아무리 좋은 세상도 나 없이는 없는 것, 그리고 아무리 소중한 나도 세상 없이는 없다는 것을 공감합니다. 넷째, 우리는 진취적이고 긍정적인 생각을 나누면서 항상 이웃과 함께 봉사하고 이를 실천하도록 노력합니다. 다섯째, 우리는 우리들의 자녀들이 예띠의 집에서 꿈을 키우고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자라 사회의 일꾼으로 성장할 것을 소원합니다. 예띠의 집 헌장은 부모 자식 관계가 아니라 각기 독특한 개성을 가진 다섯 가정에 속한 식구들이 모두 행복하자는 데서 출발했다. 먼저 서로 다름을 인정하자는 것이다. 가치관, 종교관, 생활 방식을 존중하고 서로의 사생활에 간섭하지 말자는 것이 핵심이다. 종교만 해도 나는 불교에 가깝지만 사위와 딸은 교회에 다닌다. 종교가 없는 자녀들도 있다. 그러나 우리는 서로의 종교를 배타적으로 생각하지 않으며 간혹 서로의 종교가 가진 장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기도 한다. 가족 모임은 되도록 둘째 딸 내외가 교회에 나가는 날을 피해서 잡는다. 그들에게는 무엇보다도 종교 행사가 먼저임을 알기에 나머지 가족들이 알아서 배려하는 것이다. 예띠의 집 헌장에는 우리 가족이 살아갈 삶의 방향이 담겨 있다. 이를테면 한 나라의 헌법과 같다. 헌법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가족 헌장 아래 구체적인 생활규칙을 만들어 공동생활을 하는데 어느 한 사람도 피해를 입지 않도록 했다. 일주일에 한 번 주말에 자녀가 돌아가면서 부모님을 모시고 식사하기. 다른 형제의 집은 초대 없이 절대 방문하지 않기. 설령 맛있는 음식을 나눠주고 싶어 간질거려도 불쑥 찾아가지 않기. 가족 소식은 이메일로 전하기 등이다. 이것은 하자, 저것은 하지 말자는 규칙을 그때그때 합의하여 고쳐나갔고 필요에 따라 새로운 규칙을 만들기도 했다. 규칙이 행동을 제약하는 듯 보이지만 내 생각은 다르다. 오히려 규칙은 어떤 면에서 가족 간의 대화다. 규칙을 마련해 나가는 과정에서 소통하고 상대를 이해하는 계기가 만들어지기 때문이다. 물론 모든 규칙을 완벽하게 지킬 수는 없다. 그러나 규칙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분명 다르다. 지난 삶을 돌아보면 나는 늘 아내와 함께 우리 가족이 지켜야 할 규칙들을 세웠던 것 같다. 특히 자녀 교육에는 더 엄격해서 자식 넷을 키우며 가회 한번 시켜본 적이 없고 각각 500만 원으로 결혼시키고 자기 살집은 스스로 마련토록 했다. 내 자녀를 결혼시킬 당시 의사나 대학 교수는 목에 힘께나 주는 직업이었다. 그러다 보니 의뢰 폼나는 예식장을 잡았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하지만 나는 자식들을 호텔이나 화려한 예식장 대신 대학 강당과 구내식당 시설을 이용하여 결혼식을 치르게 했다.
다들 그게 의아했는지 인터뷰를 하러 온 신문사도 있었고 한 세미나에서는 가정의례 모범 사례로 발표되기도 했다. 자식들은 이런 아비를 어떻게 볼까? 아버지는 결국 늘 아버지의 뜻대로 자식들을 설득하는 분이라며 나의 고집을 애들로 꼬집지만 지금처럼 대가족을 이루며 살게 된 것도 자식들의 의견이 모아진 결과니 자식 넷 모두 각자의 기준대로 스스로 행복을 만들어 살아가고 있음을 확인하게 된다. 또 우리 집은 제사를 지내지 않는다. 대신 부모님의 기일이 10일 상간으로 있기 때문에 부모를 회상하는 memorial 주간으로 정해 다례와 조촐한 식사 모임을 가진다. 다들 먹고 살기도 바쁜데 1년에 너댓 번 제사를 지내는 것은 낭비라고 생각했다. 제사 때문에 수많은 가족 불화가 일어난다. 대가족제에서 많은 일손으로 지쳐 치러졌던 제사를 오늘날 한두 명의 며느리가 감당하기에는 벅찬 일이다. 제사의 본뜻을 잊어버리고 오히려 산 사람을 힘들게 하는 제사라면 차라리 지내지 않음만 못하다. 물론 내가 태어난 뿌리를 확인하는 자리라는 점에서 제사의 필요성은 인정한다. 그래서 나는 그 뜻을 살리되 형식을 바꿨다. 기일을 잡아 Memorial Day로 정하고 그날 온 가족이 모여 조부모님과 부모님을 추억하며 가족의 의미를 돌아보는 것이다. 손 많이 가고 기름진 제사상 대신 소박한 저녁 식사를 하면서 나에게는 어머니, 아버지, 아내에게는 시어머니, 시아버지, 자식들에게는 할머니, 할아버지, 손자들에게는 증조할머니, 할아버지가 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그리고 손자들로 하여금 지난 1년 동안 자기 집안에서 일어난 소소한 일들을 조상님께 알려드리는 형식으로 고하게 했다. 나는 가족 모두가 제삿날을 즐거운 날이라고 생각하기를 바란다. 한 사회 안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질서를 우리는 규범과 규칙, 사회 통념이라고 표현한다. 그러나 때로는 그것에 너무 얽매여 정말 소중한 것을 희생하기도 한다. 집안 대소사, 예법, 자녀교육, 부모 모시기, 노후계획 등 일상의 문제를 풀어감에 있어 사회적 기준과 규범에 얽매여 가족끼리 갈등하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예가 얼마나 많은가. 시대의 흐름에 따라 규범과 규칙이 변화하지 못하는 탓이지만 누군가 혁신적인 생각으로 흐름을 끊지 않는 한 고통은 계속된다. 나는 한 집안의 리더라고 할 수 있는 부모에게 필요한 덕목은 바로 이런 혁신이라고 생각한다. 혁신이라고 하여 거창한 무엇이 아니다. 가족을 불행하게 만드는 규범은 과감히 버리고 가족 모두를 행복하게 만드는 그 가정만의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것. 그것이 바로 혁신이다. 사회 통념이나 규범, 규칙으로 인해 희생당하는 가족 구성원이 없도록 다른 사람 눈치 보지 않고 가족의 행복과 기쁨, 즐거움을 위한 가족만의 기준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독자이자 세종대왕 후손인 내가 이 다음 죽었을 때 조상 제사를 소홀히 했다고 꾸짖음을 받을까? 아니, 그럴 것 같지는 않다. 글감 찾기. 어르신 댁의 가훈은 무엇인가요? 어르신, 우리 가훈이라고 하면은 쉽게 이제 많이 생각하죠. 뭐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부지런하기, 또 뭐는 하지 않기, 뭐 하기, 뭐 이러죠. 그러니까 가훈이 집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 그 뭐라 그럴까? 옛날 옛 그 조상들에게는 가훈이 있다는 것은 뭐 뼈대 있는 집안처럼 느껴질 정도로 가훈이 있었죠. 가훈이 굉장히 많았죠. 가훈들이. 그런데 이제 세월이 변해감에 따라 가훈들은 많이 변했어요. 이제 그 근대 현대에 와서는 이제 근대 시대에는 뭐 근면 절약, 뭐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들어가서는 뭐 전기를 아끼자, 뭐 전기 아끼는 것, 그 다음에 또 그 부지런 성실, 근면 성실, 근면 성실이 가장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저도 가정을 이루면서 성실하다는 것을 성실하자는 것을 강조를 했죠. 근데 저는 이근우 선생님의 글을 읽으면서 많이 공감하는 부분이 더 절실하게 공감을 해요. 어르신 댁의 가훈은 무엇인가요? <laughs> 그래서 예전의 가훈과 현재의 가훈이 이제 많이 달라졌죠. 예전의 가훈과 현재 이제 현대에 와서는 예전의 가훈과는 많이 달라요. 예전에는 절약하자, 근면하자 뭐 이랬는데 이제는 이제 푹 쉬자, 뭐 일한 뒤에는 푹 쉬자, 일할 때 일하고 쉴 때 쉬고, 그 다음에 뭐죠? 그다음에 각자 일은 알아서 각자가 잘 할 수 있게, 그러니까 상대, 그러니까 가족 구성원 중에서도 그러니까 개개인의 그 개성을 다 지켜주는 쪽으로 가훈을 많이 정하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근우 선생님께서 이제 제사, 예를 들어서 이제 제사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제가 너무 또 개인적인 이야기인데요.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저 애들 아빠가 이제 셋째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큰아주버님께서 돌아가시고 또 이제 둘째 아주버님은 또 모실 형편 여건이 안 되셔서 이제 셋째인 제가 이제 가끔 그 종가댁에 가면 우리 이제 큰 동서님께서 이제 올해로 이제 80 되시거든요. 근데 큰 동서님께서 저에게 항상 자유롭지 못하다고 이제 강조를 하셨어요. 이제 저보고 모시라는 얘기죠. 그렇게 알아들었어요, 저는. 그래서 또 이제 저도 이 시대가 변함에 따라 이제 제사의 개념도 바뀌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종가댁이기도 하지만 물론 그런 전통을 지키는 것도 정말 아름답고 좋은데 이제 일방적으로 너무 이제 큰 형님이 고생을 하셨다는 거를 제가 이제 느꼈죠. 뭐 어느 집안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가뜩이나 또 넉넉하지 않은 집안에서 종가집의 며느리로서 이제 최선을 다했다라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셋째인 제가 이제는 좀 변화를 시켜야 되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이제 어머니 아버지 묘소를 정리를 하면서 이제 애들 아빠에게 큰형님께서 말씀하시면 받겠다라고 얘기를 해라라고 했더니 되게 고마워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추석 때 이제 첫 그 차례를 모셨는데 되게 정말 행복해하는 모습을 봤어요. 그러나 이제 저는 내심 최선을 다해서 음식을 장만하고 했지만 이것이 이제 저에게는 앞으로 이렇게는 계속 할 수 없다라는 거를 이제 제가 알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하나하나 개선해 나갈 걸로 저는 마음을 잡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전통 그 제사 그 법으로 이제 하려고 애들 아빠는 노력을 했지만 이제 그것을 자기가 셋째로서 그냥 듬성듬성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주도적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기억력도 이제 별로 이렇게 많지 않았고 다 기억해내기란 힘들었고 이제 자기 자신이 그 차례를 올리면서도 굉장히 많이 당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이제 제가 생각했던 그 기독교식의 그러니까 뭐 개신교로서 뭐 어느 집안은 뭐 제사를 지내지 않는다라고 하지만 저는 또 다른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뿌리에 대한 아이들의 그리고 아이들에 대한 그런 그 뿌리를 알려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있었고 또 이제 조상들에 대한 감사를 알기를 원했어요.
뿌리 없는 나무는 없잖아요. 그리고 사람도요. 그래서 그것이 가장 중요한, 정말 인간으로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뿌리를 안다는 것. 그래서 아이들에게 아버님 제사 때, 그러니까 애들 아빠도 이제 찬성을 했어요. 아버님 제사 때, 이제 아버님 제사 때 어머님과 아버님과 할머님과 할아버지를 같이 모시기로. 이제 뭐 옛날 전통을 고수하시는 분들은 이제 비판할 수도 있죠. 종갓집에서 그렇게 나오는 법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지만 또 그렇게 또 얽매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셋째가 지낼 수 있으면 지내면서 이제 1년에 한 번 아버님 제사 때 이제 이근호 선생님의 말씀처럼 Memorial Day를 만들어서 이제 지내는 걸로, 조상을 기억하는 날로 해서 즐거운 마음으로 누나들, 누님과 형제들이 이제 모여서 자손들이 모여서 어머니, 아버님, 할아버지, 할머니에 대한 기억을 나누면서 즐겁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는 것이 저도 이제 바람직하다고 생각했어요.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근호 선생님의 이 글을 읽으면서 더욱더 공감을 했거든요. 아, 맞아. 이근호 선생님도 이렇게 하시고 계시는구나. 내가 그렇게 하는 게 옳아 라는 그런 <laughs> 피드백을 받았어요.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저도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형님께 즐거운 마음으로 어머님 아버님을 모실 수 있도록, 제가 이제 결혼해서 어머니 아버님을 살아생전에 모시지 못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저희 어머님의 그 모습을 쪽지고 사셨던 그 모습이 눈에 선해가지고요. <laughs> 쪽지시고 사셨던 모습이 마지막 모습이 눈에 선해서 선하신 어머님의 모습을 자손들에게도 좀 알려주고 싶다. 이야기하고 싶다. 애들 아빠는 더 절실하겠죠. 그래서 어머님을 모시게 된 게 너무 행복하고 애들 아빠는 더 행복하죠. 근데 이제 관건은 너무 이제 형식에 얽매이지 않는 방향으로 지낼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 가훈은 그 성실이었지만, 저희 집 가훈은 성실이었지만, 이제 현재 이제 아이들이 둘 다 다 컸는데, 물론 성실이기도 하지만, 무슨 어떠한 일을 하든 행복하자예요. 행복하게 하자, 즐겁게 하자라는 게 가훈인 거죠. 애들한테도 무엇을 하고 행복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무엇을 해야 될지는 이제 신이 알고 또 우리 아이들이 얼마만큼 노력했느냐, 또 이제 사회 환경이 얼마나 또 같이 맞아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느냐가 정해지겠지만, 조상님이 또 조상님의 그 영의 보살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걸 기대를 하는 거죠. 아, 그쵸. 이제 그런 기대가 없으면은 우리 그러잖아요. 뭐 내가 잘 되면 잘 안 되면 조상 탓, 잘 되면 내 탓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잘 돼도 조상 탓, 못 돼도 잘 되면 조상 탓, 못 되면 내 탓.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바꿔서 노력하자는 게 이제 저의 생각이죠. 너무 가혹한가요? 이제 핑계 대는 거였는데요. 어르신 오늘이요, 우리 저희 같이 그 가훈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제 조상님을 모시는 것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어르신 댁은 어떠신지 이제 얘기를 써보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는 만나서 또 할 수도 있겠지만 만나지 지금 상황 돌아가는 거 보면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공지해 드립니다. 매일 똑같은 문제로 다투는 가족 때문에 지친 당신에게라는 제목의 글로 찾아뵙겠습니다. 어르신 만나는 날까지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